유하, 안녕하세요. 패치 읽어준 남자의 시나몬입니다. 자, 구 점 칠육 업데이트 올라왔죠? 같이 봅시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행정국입니다. 구 점 칠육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전 열 시, 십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 약 다섯 시간 동안 진행을 하고요. 어, 프로모션이 시작됩니다. 자, 팔룸 프로모션이 진행이 됩니다. 자, 뭐, 제 팔룸 프로모션은 뭐, 다크 에리어라든지, 마법진 무지개를, 어, 레인보우 마법진을 뽑기 위해서 이제 하는 프로모션이죠. 그 외에도 이제 특발이나, 아니, 특발이래. 특수 카드나 펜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프로모션입니다. 자, 프로모션 종료, 각종 진화카드 프로모션이 종료가 되고요. 빼빼로데이와 위자몬의 사탕 프로모션도 종료가 됩니다. 묘티스몬의 잃어버린 기억 프로모션도, 에, 이벤트도 종료가 됩니다. 밸런스 조정이 있습니다. 오메가몬 알터 B의 조정 특성 광폭화가 칠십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가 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인 것이 칠십 퍼센트 확률로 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증가로 변경이 되고, 블랙 에고라는 전용 특성이 추가가 됩니다. 블랙 에고는 공격 시 광폭화가 발동되지 않을 경우 데미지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레더 배틀 밸런스가 또 조정이 되네요. 벨로제몬 X가 그동안 너무너무 좋았었는데 수-, 너프를 먹습니다. 백 퍼센트 확률로 전투 등급의 이십 퍼센트만큼 추가 데미지였는데 육십 퍼센트의 확률로 십팔 퍼센트만큼 추가 데미지로 바뀝니다. 자, 봅시다. 위탁상점 자차 시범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단풍마을 일에 위치한 삼십 명의 상업 위탁 엔피씨와 계약이 가능하고, 이, 삼에 위치한 육십 명의 중급 엔피씨하고 계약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구십 명을 뭐 선정해서 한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카페를 통해서 미리 이제 공지를 했었죠. 아이템 회수, 프트몬의 선물, 보수, 보상을 전부 다 회수를 하고요. 이번 주 이벤트는 칠백 퍼센트입니다. 아, 이벤트 파트너는 돌몬이고요. 봅시다.
어, 이번 주는 뭐 크게 볼 거 없고, 어, 오메가몬 알터 B가 상향을 받았다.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사실상 이제 블랙 에고가 추가됨으로써 오메가몬 알터 B에 엄청난 상향이 있는 거죠. 어, 이 정도면 꽤 유의미한 상향이라고 보고, 오메가몬 알터 B를 아마 암던에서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영상은 언제 올라오냐? 다음 주 패치가 금요일이니까 또 목요일에 올라가겠네요. 자, 이번 영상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그럼 유바.